开始。
성전투가 아니네?
我稍微想了一下。
맹수민, 대장궁, 이런 거. 바로 먹고.
遵命。敌军向我方领 地进军了。
자, 14,000 양양으로 또 오시겠다. 어차피 양양 내가 가고 있죠?
遵命。
무음 제압했고, 유선 무능해서 왕 되기 쉽다고? 그렇군요. 그런 게 또 있었구만.
遵命。
당신 여기 완 가시고.
请交给我吧。
됐죠? 이 정도? 다시 전투 들어가고요. 그리고 PK에서도 그거 진짜 그 신무장 어떻게 만들어서 빨리 고구려 천통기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交给我吧。
자, 저렇게 백도를 치시면 나도 갑니다.
遵命。
어디서 씨 하드코어자고 고구려 전투기. 그거는 고구려는 이제 고구려 애들이 되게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뭐 빡세게 해도 내가 가능합니다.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交给我吧。接受全力一击吧。
진짜로.
遵命。
양평에서 시작해서 내가 이길 수 있어요.
吃我这招吧。
애들이 겁나 좋습니다.
遵命。
담덕이로,
遵命。
광개토 대왕, 장수왕, 뭐 양만춘 장군, 뭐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接 受全力一击吧！ 吃我这招吧！
겁나 더럽게 좋습니다. 예. 고구려는 진짜 옛날에 온달도 했었잖아.
到此为止了吗？
온달도 있었고, 뭐 좋은 사람 되게 많았어요, 그때. 진짜 엄청 좋습니다.
前进。
그때 고구려 천통기, 그때 와룡공명님이 만들어준 거기 캐릭터 안에 꽤 좋은 사람들이 고구려에 많아가지고, 그리고 뭐 연개소문도 있었고, 꽤 많은 사람도 있었죠.
开 始。我稍微想了一下。
연개소문도 있었고, 또 누가 있었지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고구려는 전쟁 잘하는 나라라서, 아, 이거 쓰지 말고 이거 그냥 바로 가자. 이거 그냥 바로 운제 타고 가자. 이거 뭐 운제 쓸 일도 많지 않은데.
遵 命。
빡세게 한 세를 고대무장 다 넣으라고?
冲啊！跟上我！
그래요? 그 정도로?
前进！
그러면 근데 또 너무 한 성에만 다 갖다로 박으면 의외로 월급을 다 못 줘요.
冲啊！跟上我！遵命。尝尝我的
뭐죠?
接受全
计策吧！全力一击吧！交给我吧。吃我这招 吧！
신무장 너프는 더 힘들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交给我吧！
빨리 조져버려.
接受全力一击吧！尝尝我的计策吧！
고구려 정복국가죠.
接受全力一击吧！
아, 큰 세력에게? 아이, 버프 오지게 받네.
接受全力一击吧！交给我吧。
장가 공격 시작. 좋구요.
到此为止了吗？
함더왕, 그렇죠. 이제 근데 고구려가 그렇다고 호락호락하진 않았습니다. 예. 우리 또 고구려의 또 대기상을 한번 나중에 펼쳐봐야 되는데. 광고 잡았고요. 자, 이대로 바로 여기 갑니다.
前进！
자, 어떻게 유비 느그놈들 기다리고 있냐? 끝났죠? 끝났고. 자, 여대 장가를 혼자서 잘, 자, 7500 양양 꺼주시고, 영환 공격 시작했고요.
敌 军向我方领地进军了。遵命，
살짝 회복했다가 완운 박살 내고요.
请交给我吧。
갑시다. 느그놈들 기다려라. 뒤로 살짝 뺐다가요.
是。
백제도 딱 많이, 그죠? 백제 천통기도 옛날에 했습니다. 백제, 뭔데 너? 아단이구나. 깜짝이야, 씨. 북해 공격, thank you.
是。
산용 땅 박살내고요. 고려 천통기. 아, 내가 고려는 안 하고 그때 오리지널, 그때 고려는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그때 조선도 했었고, 조선, 아니, 거의 고려도 괜찮은 사람 많아요.
敌 军向我方领地进军了。
예. 발에 고려만 못했나? 그때 고구려, 신라, 백제 다 하고, 조선 했었고, 고려만 못했네.
是这样吧？
뭐야, 반연합이었어? 정전 1개월? 뭔데, 누구들?
가야는 이제 신라랑 합쳤으니까 가야 인물들이 신라 아닙니까? 예. 가야 인물 따로 있긴 했는데 고려는 전쟁충이 없다고? 고려에 또 인물은 또한 소드마스터 있지 않았습니까? 소드마스터. 예, 소드마스터 있어요. 소드마스터. 고려에는 엄청난 소드마스터 하나 있고. 맹획, 장소, 진수, 가.
遵命。
이긴다 우리가. 예, 가야 출신이죠. 김유신 장군이. 자, 다음. 자, 누군데? 장익이? 일로와. 다음. 자, 강의가 직접 오셨는데, 꺼지시고. 자, 나 어딨니? 나 어딨니? 나 벌써 여기까지 왔니? 187일, 186, 괜찮아. 낭야로 바로 때려박습니다. 어디서 빨간불이다? 아, 너였냐? 뒤지겠네? 잘했다. 여대 잘했다. 좀만 기다려. 오마이 자신이 안녕하세요.
问计中小官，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我有个计，
네, 척준격 소드마스터죠. 소드마스터 겁나 좋습니다. 다 죽이고 돌아다녀요. 뭐라고요? 온조가 고구려 안 나가고 고구려는 그냥 천도한 거 아니냐고? 그건 몰라요. 그건 모릅니다. 왜냐? 그 왕위 싸움을 했기 때문에 그 소서노 아들이 온조 아닙니까? 온조하고 비류? 그런데 원래 첫째 부인의 아들이 고구려 제2대 왕이 왔죠.
交给我吧。
유리왕. 그 이제 원래 본처의 아들이 와버려서 자기 아들이 왕이 못 되니까 이제 백제로 간 거 아닙니까? 예.
遵命。
한글 PK 나왔냐고? PK 한글판 나왔냐고? 아니, 아직 안 나왔습니다.
报告，报告，交给我吧。公布 我的策略吧。
그래서 비류 왕자는 지금의 인천 미추홀이라고 하죠.
交给我。
그곳에 터를 잡았고요.
打起精神，现在必须我这招吧。
그리고 온조는 지금의 서울, 그 당시 한성이라고 많이 불렸던, 예, 그곳에다가 터를 잡습니다.
哎 呀，颤抖吧！遵命。
그런데 비류는
接受全力一击吧！
그냥 그저 그렇게 되고
吃 我这招吧！是。
결국 온조가 백제를 세우죠.
打起精神，先到此为止了吧？
자, 조지고예.
交给我吧。
大家听我的指挥。
자, 와, 갈리는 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다음. 어디서, 씨.
交给我吧。
제갈서 꺼지시고.
到此为止了吗？请接受。
꺼지시고. 제갈서 포박 다 잡아버려라, 그냥.
到此 为止了吗？交给我吧。现在正是忍耐的时刻，大家坚持住！
고구려 1대왕 절대 이름 모른다고? 주몽, 그렇네.
大家听我的指挥。遵命。
그런가? 그렇네, 또.
到此为止了吗？交给我吧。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네.
吃我这招吧！
꺼지시고.
到此为止了吗？
또 누가 있냐? 일로와.
交给我吧。将士们，展现实力吧！
근데 왕들은 사실 왕 이름 들으면 좀 어색해요. 예. 어색한 게 정말 많아요. 특히 나는 뭐가 그랬냐면, 세종대왕이 이도라는 이름 할 때 굉장히 어색했어.
将士们，展现实力吧！大家听我的指挥。遵命。
이도? 맨날 우리가 세종대왕이라고 하지 이도라고 잘 말 안 하잖아요.
失策。
다음. 자, 북해랑 남았고. 자, 양양. 어허, 여기 좀 빡세네? 4만인데. 자, 너 뭐냐? 요하랑 이씨. 여기서 진 좀, 쟤네 회복하고 조지로 가자.
开始。我稍微想了一下。
이번엔 전장이 거꾸로 됐네? 아무튼 뭐 큰 의미는 없긴 한데. 정조대왕 이산. 이산 유명하죠?
遵命。
드라마도 있고.
是。现在正是制胜的良机，遵命，跟我来。
조선 이성계?
出发。那么，尽情 迷惑吧。
이성계. 태조 이방원. 세 번째 아들. 아니, 세 번째 왕.
吃 我这招吧！
아들이 아니고. 아들이 다섯 번째인가?
前进！
정도전. 그렇죠.
痛恨自己的拙策吧。
정도전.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
上啊！
吃我这招吧！交给我吧。前进！
근데 나중에 정도전 죽잖아요.
大家听我的指 挥。
통수 맞고 죽잖아. 국가 개국공신을 그냥
交 给我吧。做好受死的准备了吗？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
大家听我的指挥。
맹사지. 정몽주 이방원, 그렇죠. 이방원이, 예, 조금 날려버리죠. 정도전은 뭐 그냥 통수 맞은 거죠 뭐.
遵命。吃我这招 吧，交给我吧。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真是无知，这招如何？
고려냐 조선이냐?
我的策略吧。
그러니까 이제 국가 교체기이기 때문에, 예.
交给我吧。
고려는 사실 허울뿐인 나라가 됐겠죠. 마지막에는.
吃我这招吧。可恶！
정몽주는 고려의 충신이죠. 예. 그러니까 뭐 그거랑 똑같아요. 장합도, 예를 들면 장합도 원래 원수부하였는데 나중에 조조 밑에 들어가는 것처럼 뭐 국가가 교체되니까 그 밑에 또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一 起着手吧。我有个计策。
근데 이제 어디 쪽에 조금 더 많이 했었냐 뭐 이런 느낌이로다가. 강유북벌 시나리오 오나라 인재 상태 어떠냐고? 쓰레기입니다. 이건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쓰레기입니다. 이제 개씹 쓰레기예요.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는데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진짜 쓰레기입니다.
交给 我。
답이 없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뭐 애들 능력치가 촉나라요? 촉나라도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오나라보단 좋아요. 왜냐면 티어가 괜찮아요. 촉나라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촉나라는 창병 위주고 얘네는 궁병 위주고 답이 없습니다.
来呀，颤抖吧！
약간의 뭐랄까 밸런스 패치 같네요.
来呀，颤抖吧！
이 강동에서는 이 중원 중원으로 뚫고 나가기가 쉬워요.
请大家跟随我，现在正是制胜的 良机， 跟我来，交给我吧。
상대적으로 매우 쉽습니다. 그런데 촉은 티어는 좋은 대신 중원 진출이라든지 이쪽으로 진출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장안이나 양양 뚫어야 되는데 이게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정도전에 만약에 왕 규칙 법도 안 만들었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지. 고생은 내가 다 해놨는데 너희들이 날? 뭐 이런 느낌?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交给我吧。
이방원이 안 됐으면 니은 히읗 아니고 안 그냥 니은이죠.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
또 문법충 나오셨고. 뭔데? 권영공격 뭔데 이거?
交给我吧。遵命。
公布我的策略吧。
자, 이방원의 첫째, 둘째 형이 있죠.
遵命。
형제, 아니 뭔데?
遵命。
문제를 쓰라고.
请交给我吧。
뭐야, 충녕대군, 효령대군 이거 아닌가?
交给我吧。打起精神，现在必须忍耐。
갑자기 그것까지 포기든 뭐 문제가 있든.
遵命。吃我这招吧。遵命。
원래 잠깐만,
现在正是忍耐的时刻，大家坚持住。
형들이, 아, 갑자기 그건 생각이 안 난다.
交给我吧。
그러니까 뭐 싫어했을 수도 있죠.
请接受我的 一击。
만약에 나 같아도 그래.
大家听我的指挥。
내 동생이 왕 된다? 그거 생각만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걸요?
遵命。
예. 와, 활 난리 났고. 네, 안녕하세요.
打起精神，交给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现在必须忍耐。
유튜브 아프리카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근데 그 시대는 오죽했을까? 이 적통 딱 피를 이어받는 게 엄청 대단한 뭐 이런 것처럼 느껴지는 세대니까. 자, 호박.
前进。
자, 여기 영안 땅이 아주 핫하네. 오지네. 여기도 많이 달았네. 교지아포가 지금, 털렸네? 아, 이거 지겠네. 내가 지적하면 돼. 그치, 이제, 세종대왕이 약간 그런 게 있었죠. 고기를 많이 좋아한다고. 그래서 뭐, 살이 많이 쪘다라는 뭐 이런 말도 있고. 운동을 많이 안 했다.
我一定会 取得出色 的战果。
뭐, 책을 열심히 너무 읽으신 탓에. 자, 조조 빨리 부시러 갑시다. 뭐야, 조조 또 있어? 없지? 조조가 아니라 조방, 등에, 뭐 진태, 어허, 곽해. 이 정도만 있어도 좋고요.
出发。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먹어 들어가죠.
报告。
북해, 낙양, 홍농, 강주. 오케이, 알겠어요. 자, 애들한테 저기 영안 땅하고 저쪽 맡기고 나는 낙양으로 들어갑니다. 아니, 안 세우지 말고 바로 북해 들어갑니다.
出 发。
북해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낙양, 홍농, 장안 라인으로 뚫고 가죠. 세종대왕 눈 안 보였다고?
开始。
그러니까 이제 어디서 책에서 봤나? 어디서 봤는데 그 뭐시냐, 아니 책에서 안 봤나?
我稍微
하여튼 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 그 뭐시냐, 그거 만들다가 저거 뭐야, 한글 만들다가 많이 힘들어졌다고 내가 들은 것 같은데, 본 것 같은데.
交给我吧。
촉 강복해 절대 안 해요. 저거 저렇게 딱 말하면 강복 저거 안 됩니다. 권고 절대 안 돼요. 결정적으로 내가 권고를 못 해요 지금. 왜냐면 난 도독이기 때문에 외교 권한이 없습니다. 특권 써야 되는데 지금 특권을 써서 보낼 애가 없어요.
那么，尽 情 挥霍吧。
강유를 이길 애가 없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다가. 나 정도 가야 되는데 쉽지 않을 거예요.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遵命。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是。真是无知，这招如何？领教一下 我的纪律吧。
그리고 저렇게 세력이 땅이 많아서 있으면 안 합니다. 절대로.
领教一下我的纪律吧。交给我吧。
저 설정 못한다고요?
领教一下我的 纪律吧。
그래도 이제 아주 두드려 맞을 정도는 아닙니다.
遵命。
옛날에는 내가 솔직히 설정 못한 거 인정합니다.
遵命。
육항 있자고. 근데 내가 직접 가야 되니까. 그럼 전쟁을 멈춰야 되는데. 근데 한번 멈추면 다시 출전하기가 쉽지 않아요.
交给我吧。做好受死的准备了吗？遵命。
근데 이거 절대 쟤네가 그거 안 해요.
大家听我的指挥。遵命。
왜냐면 나 같아도 안 해. 아직까지는 버틸만한 힘이 있거든요.
做好受死的准备了吗？遵命。做好受死，竟然失败了。遵命。
자, 등애랑 이쪽으로 갑시다. 자, 뭐야 이거. 노숙 죽었네. 추규한테. 와하,
亲自领略我的实力吧。
고생했다.
是。
노숙 아들 노숙인데 또 죽었네.
吃我这招吧。
등수는 잡혔네 심지어. 기다려. 야, 너도 기다려 진짜. 다 죽여줄라니까 기다려.
遵命。
이거 배신은 없나 진짜.
遵命。
이게 딱 갑자기 군사 일으킨 걸로 우리 군주를 두드려 패는 뭐 이런 것들 딱 생기면 겁나 좋을 것 같은데.
为止了吗？
물론 배신하는 시나리오가 있긴 한데. 자, 위군 멸망 등에 잡았고. 자, 종해 터지고 있네. 생각하시고.
是。
请交给我吧。
촉나라는 강유제라고 하면 무력 담당이 하오페 있어요. 하오페. 하오페 있습니다. 촉나라 좀 그나마 쓸만한 게 하오페. 맹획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헌도 나쁘지 않아. 통솔은. 왕평이, 맞아. 왕평이 괜찮고요. 하오페 괜찮습니다. 뭐 요 정도? 그리고 이 추경, 물론 이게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좀 많이 올라간 것도 있긴 한데 추경도 괜찮아요. 관색은 무력은 괜찮아. 통솔이 좀 낮아서 그렇지. 뭐 이 정도? 예, 뭐 부첨도 괜찮네. 부첨. 부동의 아들. 뭐 요 정도? 그리고 관씨 집안은 뭐 나쁘지 않아. 예, 관은병으로, 관세기로, 뭐 관 또 누구 있어? 뭐 관통이로, 맞아. 여기 이 손자인가 관통이가? 관흥의 아들. 이 관흥은 없나? 관흥 있었던 것 같은데. 죽었나? 관근은 뭐야 또? 관흥의 서자, 관흥의 서자. 오호. 관씨 집안은 일단 기본적으로다가 애새끼들을 졸라나. 뭐 막 나와요. 모르던 애들이 막 나와. 아주 오져요. 자, 너희들은 뭔데? 강의가 직접 오네? 한중에 있나보다. 수도는 성도인데, 한중에 있나보다. 은병이, 부첨, 장종. 자, 나는 이대로 진군. 자, 여기 코로간 뚫어버렸죠? 한복관 안 뚫려있네? 낙양 갑니다.
前进，
아니다. 이거 진류 통해서 가자.
出 发。
당신 거기 있으시고, 자, 이병력 갖고 가는 거는 개 오바기 때문에 묶어놓고,
我收到了报告。很好，是这样吧？我不会忘记这份恩情。
이거 뭔데? 또 왔어? 하, 나이씨. 유선아, 네 주제를 파악해.
报告。没关系。报告。没关系。
반땅 싸움이기 때문에.
报告。
뭔데? 어디 찬탈당한다고?
등이. 자, 왕팽이가 죽여버렸네? 저장하고 권고? 안 될 건데. 한번 해보긴 할게요. 이게, 이렇게 되면 권고를 안 해요, 절대. 그리고 내가 권고를 지금 할 수가 없어. 가래가 없을 텐데.
或许应该知难而退。
6개? 6개 정도? 덩치랑 지력 괜찮네. 근데 이거 안 된다고 뜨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내볼게요. 등이 어디 갔냐? 등이야, 너 좀 써먹어야겠다. 평원 땅에 네가 왜 있어? 아, 잠깐만. 저거 군주 밑으로 들어갔네. 돌았네, 생각해보니까. 군주한테 여기만 살짝 주자. 뿌리같이 그러면. 15명. 네, 실패 확실해요. 아, 얘 절대 안 해. 이거 봐, 23%잖아. 충이 또 오는 거냐? 일단 형주는 방어 치면서, 자. 실패 확실히가 나왔나요? 그러니까. 못 이겨, 이거 절대. 그리고 나 같아도 항복 안 해요. 말이 안 되거든.
我会不惜性命。前进，
잠깐만.
出发。
문제 좀 채워가자. 내가 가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 개소리 짓거지 말고 꺼져 이럴걸요.
박한별님, 박한누님, 아, 그래요? 형인가? 동생, 누나인가 뭐.
出发。
10부대 뽑고 송권 줘버리라고? 아니야, 뭐, 귀찮은 건 아닌데, 그냥 절로 밀어버리려고요. 자기는 버티기, 내가 직접 갑니다. 예. 내가 직접 가서 두드려 패야지.
报告。
AI는 안 믿습니다.
没关系。
아무리 해도 저것들은 답이 없어요.
是这样吧？
관리가 안 된다고? 그렇네. 그러면, 아, 잠깐만. 있어봐. 아, 여기로 옮겼네.